집사, 집사. 당분간 어떻게 안 될까?
어머, 붙었어?
그럼 종이에 붙은 거야, 너.
아, 그래?
아직 멀었어.
아니, 걔 나무 얇은 애 때문에 붙어.
아직 멀었어.
이제 푸석거리지 마.
야, 여기다가 근데 내가 보기에 저런 풀떼기 같은 거 더 올려야 돼. 얘.
아니, 많이 만지면은 꺼져. 이제.
야, 명숙이 산에 가서 나무 해와라.
그러니까 지게 줘. 지게. 일단 네, 많이 지게 주세요.
저렇게 붙으려.
119 오는 건 아니지?
금방 붙었다. 아까 안 될 것 같더니 이거 불 없어서 뭐 못 해먹나 했더니.
그러니까 손이 여럿이 모이면 할 수 있다니까. 우와.
니네가 생활력 있는 여자들인 것 같아.
<laughs> 생활력 있어. 집에서 밥 열심히.
여기 잔뜩 찍어갖고 성민 보내.
지금 많이 찍고 있잖아.
머리가 아픈 애를 갖다가 열받아.
자꾸 한 번에 보내지 말고 자꾸 보내, 자꾸.
잠도 못 자게?
즉통에
사람이 맞아 언니.
어디 가서 아픈 사람을 구하니.
줄로 세워야 되는데 줄 세우기를 해야 되는데 쓰러지면 옆으로 나야 했더니.
응. 기대.
이 정도? 더.
또 지네끼리 또 편하게 한다. <laughs>
나 따라다녀.
그리고 얘기가 대화를 해. 뒤집어야 되나?
근데 맞아.
거의 다 익었다 이제.
야, 20대 때도 그런 소리 한 번 못 들어봤는데 50 넘어서 그런 소리 들으면 욕 아니겠니?
아니야.
야, 날씨도 좋고 되게 좋다.
그때보다 더 나아지는 것 같아, 갈수록.
그치?
<laughs>
<laughs>
여기다 뭐 넣어야 돼?
그 관리를 너무 잘해가지고.
어, 됐어?
야채 다
야, 일단 이거 야채를 다 넣어야 돼.
때려 부어.
전에 누가 그랬지? 누가 그랬어. 우리 애들 앞에서.
아니, 아직 안 끓었어.
어머, 너는 어떻게 이렇게 어렸을 때 똑같이 그랬더니 우리 은서 나를 보고. 진짜요?
사진 보면 몰라?
음.
야, 여기 여주야.
이거 구워야 될 거 아니야. 거의 다 구워지지 않았냐, 이제.
아니, 우리 다 보면 그러지 않니?
우리는 그런데, 우리는 그런데.
변함이 없지? 얼굴이 좀 주름 생기고 좀. 먹자. 잘 먹겠습니다.
어.
먹겠습니다.
아니, 지나지는 않.
아, 좋다.
속 팍 풀어라, 야, 화병이.
그래, 화명이 너를 위해서 준비한 해장국이야.
아침 먹고 왔어요.
어이? 아침 먹었어?
건강하네.
아침 안 먹으면 움직 피는 걸 찍어야겠구만 진짜.
부지런하다. 이런 거 먹어, 여주. 당뇨에 좋으니까.
당신이 좋으니까?
당뇨가 있어?
아니.
근데
응,
무조건 아침 먹었잖아, 삼시세끼.
어떻게 따? 따는 건 있는 거야?
근데 이제 할머니 돌아가시면
할매 눈치 보느라고 먹었나 보다.
와인 따는 거 있는 거야?
어?
없어.
뭐 어떻게 따 먹으라고? <laughs> 와인만
뭐?
야, 그냥 얘네 아빠는 어떻게 잘 하더라.
갖고 와서. 와인을 숟가락으로 딸 순 없잖아.
막 이렇게 얘네 아빠 막 이게 저거 젓가락 넣어가지고서 막 어떻게 하더라고.
<laughs> 헐, 따지 마, 아예 따지 마. 그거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.
야, 그거 다 꼬질해도 쓸 데가 있네.
어? 아이, 저.
이 의자 갖다 놔야 되나?
왜 괴롭혀? 네가 대표로 담아. 안 먹는 너가 우리 셋이 먹.
오, 야, 그 정도 해서 고 이상만 돼도 장 한 번은 해먹겠다.
길이 너무 이쁘다.
야, 정말 가을인데?
여기 너무 노랗게 하네 그냥 맨날 맨날. 맨날 맨날 하고 있네. 애들은 관심이 없는데 늙어지니까 자꾸
야, 나이 드니까 꽃도 이뻐요.
보면서
<laughs> 나도 이뻐요. 난리 났어.
그 누구야, 나 가수예요.
그러니까 제일 이뻐 아주.
엄마들은.